안녕하세요, 새해입니다. 신규 어비스 던전 카양겔 다들 해보셨나요? 저는 이번주 하드 삼 세 캐릭, 하드 이 한 캐릭을 보내면서 딜이 빠른 파티도 있었고 딜이 생각보다 안 밀려 암수를 순서대로 던지던 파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두 파티 모두 공통점이 있다면 네 마리 보스 중 세 마리가 암속 취약으로 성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세구빛, 남바절 기본 세트 효과인 암속 댐감이 안 들어가서 상당히 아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양겔에서 세구빛, 암구빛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세구빛과 암구빛의 카드 효과부터 보면 가장 많은 유저가 사용 중인 세구빛은 십팔 각 기준 암속 댐감 삼십 퍼센트, 공격 성속성으로 변경, 성속성 추가 피해 칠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암구빛은 카멘 오각이 아직 없을 거라 생각해서 십팔 각 기준 성속 댐감 삼십 퍼센트, 공격 암속으로 변경, 암속성 추가 피해 칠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암구빛 십이 각 효과인 공격을 암속성으로 변경해 집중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넬라시아 일 관문 보스인 비둘기만 제외하고 카양겔의 다른 보스들은 암속성 취약이기 때문에 암속성으로 공격 시 추가 피해가 십 퍼센트 더 들어갑니다. 이 말은 즉 카양겔 한정 세구빛 십팔 각보다 암구빛 십이 각이 카양겔에서 딜이 더 잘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암구빛 육 세트 효과인 성속성 댐감 삼십 퍼센트로 안정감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스펙으로 올라갈수록 세구빛 삼십 각, 남바절 삼십 각을 가진 유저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카양겔 기준 단순하게 파티원 전체 카드 추가 피해로만 계산해보면 이런 수치가 나옵니다. 개개인 스펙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추가 피해 효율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서포 세 개에 남바 삼십, 창달 삼십이 없으면 무조건 암구빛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바 삼십 파티에서 암구빛으로 바꿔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파티원 중 암구빛이 두 명 이상이면 창의 달인이 더 좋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 삼 위는 둘 다 추가 피해 오십사 퍼센트지만 암구빛이 성속 댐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더해져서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구빛 십팔 각, 암구빛 십이 각 기준으로도 한번 보면 앞서 나온 삼십 각 파티보다 암구빛을 사용하면 더 효율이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추가 피해 있는 서포 기준 암구빛 십이 각이 두 명 이상일 경우 세구빛 십팔 각 파티보다 추가 피해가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수치는 파티원들의 스펙에 따라 언제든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세구 십팔 각 삼십 각, 암구 십이 각 십팔 각이 섞인 경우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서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암구빛이 십이 각이 있으면 사용을 고려해보는 게 어떻겠냐, 십팔 각 이상이 있으면 무조건 사용을 해도 된다 입니다. 카양겔이 첫날에 인증된 클리어 파티만 이십 개가 넘는 걸 보면 그렇게 헤비한 던전이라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하지만 짤 패턴 한 대 한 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채방들은 딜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정성은 높여주고 딜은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는 암구빛 사용을 추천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아마 현재 카멘만 있으면 십이 각, 십팔 각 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혹시나 당장 카멘이 급하신 분들은 첫 주 하드 이 이상 클리어 기준 이 주차에 교환으로 얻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